꿈이 뭐였어요?
저는 이제 회사 다니고 있었는데요.
어떤 회사요?
그 문구 그런 회사 거기에서.
우와.
어울리네. 아, 여기 저기 오선지 아저씨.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오선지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악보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악보 아저씨.
일이 좀 심심하실 텐데.
야, 우리 저 김진웅 씨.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있다가 우리 저 보길 군한테 아주 멋진 음악. 예, 예. 아니, 저 진웅 씨, 혹시 요거 오랜만에 우리 저 보길이가 200만 유튜버거든요.
아, 너무 대단하시네요.
혹시 요거 저 오징어 요 알 받아 먹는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갑자기
아이, 저희는 right now잖아요. 뭘? 예, 예. 이거 만약에 받아 드시면 이거 선물로 드릴게.
단 한 번에 그냥 다.
한 번, 아이, 세컨 없어요. 한 번, 한 번.
저도 필요했는데 너무 안타깝네요. 아,
이게 요건가요?
아, 이거 엄청, 우리 같은 사람은, 엄청 뿌려야 돼.
예. 너무 많이 뿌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야, 너도 형이 할 얘기는 아닌데, 많이 냄새 나더라고.
네. 저 <laughs> 혼자 사니까요. <laughs> 집에서 좀, 예.
나 실내였으면 너 여기 뿌려줬을 거야. <laughs> 추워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야, 형이. 아, 야.
이제 좀 긴장이 많이 풀리신 것 같아요.
아, 재밌었어요.
아, 정말 다행입니다.
야, 그나저나 형이 진짜 기분 좋네. 보길이가 저걸 딱 획득을 해가지고. 저기에 뭐 body wash 뭐 다 있어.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아까 이야기를 하다 끊겼는데 그 직장을 그만두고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네. 아, 예. 그게 뭐냐면요.
네.
그게 그 문구 그런 관련된 일을 하니까요. 그 문방구에 있는 막 책이나 뭐 스티커 있잖아요.
네.
어허.
거기에 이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해보고 싶어 하고 생각돼서 시작했어요.
근데 어떻게 그 곤충으로 주제를 정하셨어요?
아, 그냥 막상 하니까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여러 가지 해보다가 내가 좋아하는 것도 이제 해보니까 사람들도 좋아해 주시고 해서 꾸준히 하고 있었어요.
그래, 이게 관통하는 거거든.
어허.
내가 진짜 좋아해야 사람들도 보는 사람도 좋은 거야.
그렇지. 아, 수빈 양도 이야기를 했지만 본인이 행복하니까 얼굴이 편안한 거야.
그러니까 오빠도 술 먹는 거 하시니까 편안하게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 갔을 때 거의 뭐 유니콘이지.
<laughs> 여기서 풀라고.
예, 예.
아, 저는 그런 걸 아직 못 찾아가지고 시작하고 싶은데도 시작을 못했어요.
유니콘이죠. 어허. 그러면 그 우리 그 유튜버 그 200만 선배로서 네. 조언 좀 해주세요. 우리 저 수빈 동생은 뭐 했으면 저기 좋겠다. 딱 보면 알잖아요.
예.
일단 그 노래 엄청 잘하시잖아요.
어머나.
그 노래 하면 인기 많지 않을까요?
진짜 심플하시다. 우와, 그 누구도 나한테 이런 추천을 해주지 않았거든요.
그 본인 일 아니라고 그냥 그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laughs> 그냥 노래하시면 되잖아요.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아, 노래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노래 너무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 하면 재밌잖아요.
맞아.
네.
근데 이건데 너무 내가 생각을 많이 하나 봐.
근데 이 사람은 제대로 자기 그 판을 찾은 것이고, 어? 근데 이제 수빈 양도 잘 가고 있는데 좀 장르가 다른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너도 저기 뭐야, 곤충 찾아.
곤충이요?
악보 적고.
아, 그러면은 나는 곤충으로 만든 노래 같은 거를 좀 계속 써볼까 봐요.
아, 괜찮겠네.
그래서 오라버니 유튜브 BGM으로 제 거 쓰시고 전 그냥 좀 음원 수익이나 벌어먹고 살고.
네.
그러니까 언니, 왜냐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그 사운드가 많아져가지고 그 사운드에 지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only 풀벌레 소리 이런 거로 딱 그 멜로디를 채우는 거야.
그렇지. 그치. 풀벌레 노래는 이렇게 가야 돼.
녹음했다가. 프로포폴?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아, 풀이요, 풀.
어. 그럼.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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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 오빠 제가 언제 그런 말 했습니까?
정확히 얘기를 해야지. 신문에 나오잖아, 그런 말들이 가끔 가다가. 아니 뭐 없는 얘기해? 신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발음 처리를 잘하라고.
울잖아요.
혹시 저 우리 저 보길이 동생은 그 이렇게 그 이제 어찌됐든 그 주인공이 유튜버고 그리고 저 곤충이잖아요.
보기 씨 울잖아요, 오빠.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일
야, 이거는 진짜.
뭐가 있었더라?
너 여기 왜 나왔냐? 너도 1577이야?
<laughs> 아니요.
어? 무알콜 1577이야? 먹었어 안 먹었어? 이럴 거면 구독 안 하면 지상렬 나오래니까 거기는 공짜로 줘.
안 먹었어요.
아, 너무 재밌다.
왔다 가면 7일을 누워있어.
아, 네.
사경을 헤매.
네.
그리고 사후세계를 봐. 뜨거운 데인지 아니면 스카인지. 알아?
네.
어떤 사람 불구덩이도 봤대. 어? 뭐 하다 왔어 오늘?
아, 저 오늘
여기가 이렇게 쉬운 데야? 쇼핑하는 줄 알았어 여기가?
아니요.
어? 20만 뭐 무시하는 거야? 어?
아니요, 아니요.
아, 200만이 뭐 20만 무시하는 거야? 잔발이야 형이?
저 기억났어요.
아, 기억났대요.
그래, 얘기해봐.
저 갯벌에 갔는데요.
아, 너무 귀여워.
거기에 이제 뭐 지렁이 같은 게 있어요.
와, 갯지렁이.
그 개불이라고 그 맛있는 거 있잖아요.
어, 개불, 개불.
예.
개불.
그거 막 그 캘 때 좀 재밌었어요.
아. 이거 어떻게 방송 될까요, 이거?
그게 기억에 남는 거야?
오늘 녹화 될까요, 이거?
너 오늘 진짜 기억에 남게 해줄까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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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에 남게 해줘?
아, 죄송합니다.
집이 어디야?
저 인천에 살고 있어요.
어, 여기
네.
나도 인천인데 인천이 아 참 멀구나 이렇게 얘기해 줄까?
근처시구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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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가게 해줄 수 있어. 형이 미리 얘기해 줄게.
네.
아마 오늘 정신적인 타격이 되게 힘들 거야. 그러면서 아 내가 유튜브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먹을 거야. 그러니까 알고 있고 이건 잠깐이야.
네.
그냥 오늘 가위 눌렸다고 생각해.
네.
그러면 되는 거니까. 너의 웃는 의미는 무엇일까? 그러니까 정확히 좀 얘기해 줘봐. 아니면 이거 오늘 안 끝나.
아, 상렬 오빠 왜 이렇게 웃겨.
아니, 저 어렸을 때 그거 생각나가지고요.
그래 이런 거 얘기를 해봐. 뭐야.
아, 어렸을 때 그 개그 콘서트인가 거기서 그 막 이러고 춤추셨던 거 있잖아요.
응.
<laughs> 그거 생각나가지고.
지금 너 나보고 그거 하라 그러는 거야? 야, 내 위에서 와 종치고 있네 얘가. 와.
오빠 제가 그럼 노래 불러드릴게요. 한번 보여주시죠. 손님 모셨는데 보여드려야죠.
아이, 그걸 어떻게 해, 그거를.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내가 웃는 게 웃는 거야.
우스키달라 키메르 때 아기라미야무 이거 이게 웃겨?
<laughs> 네, 그거.
아니 52살 먹은 할아버지가 우스키달라 키메르 때 아기라미야무 이게 웃겨? 어?
오빠, 저 진짜 오빠 개그 콘서트 나왔던 거예요?
옛날에 했었지, 옛날에.
아, 진짜 오빠 개그맨이세요?
그렇지, 그렇지. 나 개그맨이냐고?
아니, 오빠 가수 출신 아니에요?
아이, 개그맨이지 원래.
아, 진짜요?
그래.
우와.
내가 무슨 가수야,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우와, 진짜 다르게 보인다. 멋있어요, 오빠.
너 오늘 여기 뭐 스릴러 찍냐?
우와.
어? 뭐 투쟁하러 온 거야, 뭐야?
이거 그럼 원래 했던 춤 무스키랄루 비랄루 이거 원래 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래, 이게 원래 터키 민요야. 되게 그 슬픈 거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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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우스키달라 키메이르 때 아기라미야무.
아, 영광입니다. 몰랐어요.
되게 이게 슬픈 노래야.
아, 무슨 뜻이죠?
몰라.